마귀는요, 군대를 보냅니다. 그들의 전략은 군대를 보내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19장 14절을 보니까 하늘의 군대라는 말이 있어요. 19절 보니까 그들의 군대, 그의 군대가 싸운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들의 군대와 그의 군대, 곧 그들의 군대는 뭡니까? 마귀의 군대를 얘기합니다. 귀신들의 군대. 그리고 그의 군대는 뭡니까? 하늘의 하나님의 군대를 얘기하고 있어요. 마지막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하나님의 승리로 이끄는 바로 군대와 군대가 충돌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하죠. 빌립보서 2장 25절에 말씀합니다. 에바브로디도와 함께 군사된 자요. 사도 바울이 우리는 그냥 성도다, 난 집사다, 뭐 그게 아니고 난 목회자야 이게 아니고 우리는 군사가 되었다. 여러분은 단순히 그냥 성도입니다, 뭐 예수 믿는 사람이 이게 아니고 여러분은 군사다. 대장들의 그 명령에 우리가 복종하고 우리가 따르고 우리가 움직여야 된다. 적군이 앞에 총을 쏘고 와도 진격하라 하면 진격하는 것이 바로 군사다. 우리의 마인드 변화가 뭡니까? 아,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상황 봐서 아, 내가 조금 이랬고 저렇게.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듣고 우리는 바로 행동할 수 있는 군사가 돼야 돼요. 마지막 시대입니다. 마지막 때 그들은 군대를 보냅니다. 한 사람을 정복하기 위해서, 완전히 삼키기 위해서 우는 사자처럼 어떻게 합니까? 한 마리 보내는 거 아니에요. 군대를 보낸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어둠이 더 많으면 많을수록 군대를 보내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어리버리하게 준비하면 안 된다. 미국 해병대. 어떻게 그걸 또 주님도 보겠어? 희한해. 여자 해병대 마인드 변화시켜요. 너는 군사야. 너는 군인이야. 너 여자가 아니야. 너 군인이야. 계속 그걸 주입해요. 귀에다가 계속 빨리 써, 빨리 써. 막 어리버리하게 막 써요. 너는 군사야. 똑바로 써야 돼. 그거예요. 그들의 마인드가 변화돼요. 난 군인이야. 명령에 너 복종해야 돼. 너 충성해야 돼. 충성해야 돼. 불복종은 뭡니까? 죽여버려요. 그죠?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주님 말을 안 들어요. 하기 싫다고 그래요. 핑계를 대요. 예배 안 드려요. 주님을 따라가자. 바울은 그건 군사가 아니다. 주님 명령에 똑바로 충성한 사람이 군사다. 귀신들은 지금 집결하고 있다. 한 사람 넘어뜨리고 집결하고 있다. 그것도 우리는 뭐하고 있냐? 그리스도인들아.
뭐하고 있냐? 새해 뭐 할래? 너 하고 싶은 뭐 할래? 그럼 너 취미생활만 할 거냐? 아니다. 하나님 명령하면 모여야지. 하나님 명령하면 행해야지. 하나님 명령하면 선포해야지. 그거 필요하다. 귀신들은 이미 준비되어 있다. 우리도 준비되어 있다. 군사들. 마인드를 변화. 난 예수의 피로 옷 입은 난 군사입니다. 난 새로운 생명을 가지게 된 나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습니다. 나는 군사를 준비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인드가 변화되기 시작한다면 여러분의 행동이 변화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복종과 순종이 순조롭게 여러분의 삶 속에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때 능력이 흘러나갑니다.